오늘은 오토메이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로직으로 음악을 작업하다 보면 볼륨을 점점 작아졌다가 점점 커지게 하거나 소리가 좌우로 서서히 바뀌게 하거나 한 번쯤은 그런 생각을 해봤을 거라 생각이 돼요. 오토메이션이란 볼륨이나 좌우 팬, 그리고 신디사이저나 이펙터의 파라미터들을, 즉 조작할 수 있는 거의 모든 것들을 실시간으로 움직이게 하는 것입니다. 우선 오토메이션을 하려면 단축키 A를 누르거나 아니면 위에 있는 오토메이션 단추를 눌러줍니다. 지금은 볼륨으로 오토메이션이 설정되어 있는데요. 한번 들어볼게요. 소리가 점점 커졌다 작아졌다 다시 커졌죠? 볼륨의 변화를 마우스로 한번 다시 그려보겠습니다. 마우스뿐만이 아니라 페이더를 움직이면서도 조절을 해볼게요. 만약 나는 이 그래프를, 지저분한 그래프를 좀 더 깔끔하게 하고 싶다 할 경우에는요, 이렇게 중간 부분을 없애면 좀 더 깔끔하게 남겠죠. 그리고 볼륨뿐만이 아니라 좌우 팬 값을 한번 조절해 볼게요. 이렇게 오토메이션이란 볼륨뿐만 아니라 다른 어떤 것에도 적용을 할 수가 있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